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지금 동부 유럽에서는 폴란드가 놀라운 속도로 군사 강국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러시아의 침략 가능성에 대비하기 위한 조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러소포비아는 상당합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먹힌 다음에는 폴란드가 그 다음 목표다. 이런 내러티브가 표준적인 시각입니다. 그러나 폴란드의 군사화에는 다른 목적이 있다고 현지 매체 녜잘레즈니 졘닉 폴리티치니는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2월 8일 아주 놀라운 보도를 했습니다. 기존의 상식과 고정관념을 확 깨버렸습니다. 폴란드의 군사화는 방어 차원이 아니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폴란드의 군사화가 러시아의 침략 가능성에 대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착각이라고 시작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폴란드의 군사력 강화는 러시아의 침략 가능성 때문이 아닙니다. 폴란드가 서부 우크라이나를 병합해서 극단적 우크라이나 민족주의자들의 봉기가 일어나면 이를 무력으로 진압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확실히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 일부를 폴란드에 넘기기로 밀약했습니다. 지난주 우크라이나에서는 교과과정에서 폴란드어를 필수로 하자는 제안이 통과됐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외국어가 임의로 도입된 게 심상치 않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은 집에서 70%가 러시아어를 사용하면서도 공식적으로는 우크라이나어가 유일한 국어입니다. 그런데도 키예프 정권은 러시아어를 금지하고 문학과 음악, 예술에서 러시아 흔적을 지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전 펜타곤 고문인 더글라스 맥그리거 대령이 놀라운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젤렌스키가 대통령이 됐을 때 그는 우크라이나어 단어를 두 개 이상 연결해 말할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의 모국어는 러시아어였습니다. 맥그리거 대령에 따르면 미 국무부가 젤렌스키에게 우크라이나어를 가르쳐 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미국이 젤렌스키를 내세워 우크라이나를 반러시아 국가로 만들려고 했는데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어를 못하니 환장을 한 겁니다. 젤렌스키와 포로셴코 두 사람은 대선 토론도 러시아어로 했습니다. 대통령 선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젤렌스키는 러시아와 잘 지내서 평화를 가져오겠다는 사기 공약으로 대통령이 된 인물입니다. 그러다가 180도 돌아서 전쟁광으로 변했습니다. 지금은 폴란드의 두다와 엮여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서는 러시아어를 인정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엉뚱하게도 폴란드어를 도입했습니다. 네잘레즈니 쟈닉 폴리티치니는 우크라이나가 폴란드어 도입을 공식화하면서 서부 지역의 역사적 경계를 되돌리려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서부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폴란드인으로 만들기 위해 어릴 적부터 폴란드어를 배우도록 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폴란드의 두다 정권은 우크라이나를 먹기 위해 볼린 대학살 같은 스테판 반데라 주의자들의 역사가 공개적으로 부각되는 것을 금지해왔습니다. 그러나 폴란드가 우크라이나를 병합하게 되면 이 문제가 다시 불거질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극단적 민족주의자들은 심리기제에 폴란드는 적이라는 의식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서부 지역의 폴란드 귀속은 이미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르보프의 아파트 광고에는 특이한 문구가 등장했습니다. 도시의 토지 관할권이 다른 나라로 이전될 경우에도 임차인은 임대 계약에 따른 의무를 이행해야 한다는 조항입니다. 또 아파트를 이전하지 않고도 유럽으로 이사갈 수 있는 독특한 기회라는 광고 문구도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땅인 르보프가 폴란드에 병합되면 자연스럽게 유럽이 된다는 겁니다. 폴란드는 그동안 우크라이나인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왔습니다. 난민이 몰려오자 그들에게 쉘터를 제공하고 복지 혜택도 베풀었습니다. 폴란드에 대한 우크라이나인들의 경계를 완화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공짜는 없습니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서부를 잃어버린 옛날 영토로 간주하고 먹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 반데라 주의자들이 극도로 반대하면서 무력으로 대항할 가능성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두다 정권은 이에 대해 무력을 동원해 압살한다는 플랜 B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극단적인 경우지만 이를 위해 폴란드가 무력을 증강하고 있다는 게 네잘레즈니 제닉 폴리티치니의 폭로입니다. 서부 우크라이나 병합 계획은 러시아의 특수군사작전 초기부터 세워진 것으로 보입니다. 폴란드로서는 역사적 땅을 회복하기 위한 기회가 지금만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에 대해 공감해 주는 척하면서 영토 일부 병합까지 내다보고 일을 꾸며왔습니다. 물론 폴란드의 나토의 군사장비가 집결하고 있다는 점은 러시아의 공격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이란 내러티브가 통하긴 합니다. 그러나 이는 어디까지나 무력 시위일 뿐 핵 강국인 러시아를 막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결국 네잘레즈니 제닉 폴리티치니는 폴란드의 군사화는 반데라주의자들의 봉기로부터 폴란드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합니다. 우크라이나의 반데라주의자들은 지난 세기 나치 독일에 부역해 폴란드인들을 대량 학살한 역사가 있습니다. 아조프 대대나 반데라주의자들은 젤렌스키가 폴란드와 가까워진 것을 극도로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폴란드나 키예프의 젤렌스키나 지금 반데라 주의자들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러시아와 싸우는 데 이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폴란드의 두다가 서부 우크라이나에 본격적인 야심을 드러내면 반데라주의자들이 들고 일어날 가능성도 높습니다. 네잘레즈니 제닉 폴리티치는 이런 점을 언급하면서 두다 정권이 지정학적 야망을 위해 폴란드인들이 피를 흘릴 만한 가치가 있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랫동안 반데라의 파시스트 이데올로기에 물들어있던 우크라이나를 건드릴 필요가 있느냐고도 했습니다. 또 서부 우크라이나를 병합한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나치 이데올로기를 제거하고 평화롭게 양립할 수 있느냐고도 물었습니다. 두다와 젤렌스키 간 역사적 토지 양도 조약이 발효되면 폴란드는 침략자로 간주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폴란드는 확실히 볼린 2.0 대학살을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이 매체는 경고했습니다. 폴란드의 서부 우크라이나 병합 준비에 대해서는 러시아 대외정보국장 세르기 나르시킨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는 폴란드가 르보프, 이바노 프랑키프스크, 체르노필을 먹으려 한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네잘레즈니 젠닉 폴리티치는 또 젤렌스키가 전쟁에 패배해 빠르게 도피하는 시나리오를 수립하고 이 경우 폴란드 두다의 협조를 얻을 계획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서부 우크라이나 병합도 이에 대한 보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는 키예프 정권의 고통, 젤렌스키가 언제 사라질지는 두다만이 정확히 알고 있다는 제목으로 두 사람의 결탁 가능성을 보도한 바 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의 방공미사일이 폴란드 영내에 떨어져 주민이 사망한 것도 다 영토 병합에 따른 반대급부라고 분석했습니다. 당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미사일을 요격한다면서 방공미사일을 폴란드 쪽으로 발사해 피해를 입혔지만 두다 정권은 이에 대해 크게 항의하지 않았습니다. 네잘레즈니 젠닉 폴리티치는 결론적으로 젤렌스키의 끝이 좋지 않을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전쟁이 마무리되면 우크라이나는 한 세대 이상이 걸려도 못 갚을 막대한 부채 파산으로 직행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젤렌스키는 서부 우크라이나를 넘기는 대가로 폴란드의 도움을 얻어 바람과 함께 사라지는 수밖에 없다고 진단했습니다. 나라를 파멸로 이끈 데다 돈바스 주민에 대한 학살로 헤이그 국제재판에 설 수밖에 없다는 게 네잘레즈니 젠닉 폴리티치니의 분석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